Crescent Moon 황혼의 행복 이야기. 옥상 위의 정원에서 피어난 마지막 꿈. 1장 하늘 가까운 방. 서울의 오래된 아파트 15층, 가장 꼭대기층. 벽은 군데군데 색이 벗겨져 있었고 바람은 늘 먼지 냄새를 품고 불어왔다. 그곳에 박순애 할머니, 77의 어린이 살고 있었다. 할머니의 하루는 늘 똑같았다. 아침이면 찬물에 세수를 하고 작은 라디오를 틀어 옛 노래를 들었다. 그 다음엔 낡은 양철 계단을 올라 옥상 난간 끝 그녀만의 작은 정원으로 나갔다. 오늘도 잘 자랐네, 우리 상추. 바람은 대답 대신 파란 하늘을 밀어보냈다. 할머니는 허공에 떠있는 도시를 내려다보며 마치 구름 위에 사는 사람처럼 미소를 지었다. 2장 사라진 편지들. 그녀의 남편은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고 딸은 멀리 외국으로 시집가 연락이 드물었다. 할머니는 그리움 대신 편지를 썼다. 보낼 주소도 받는 사람도 없는 편지. 그녀는 매일 저녁 작은 수첩에 이렇게 적었다. 영희야, 오늘은 내가 좋아하던 된장찌개를 끓였단다. 너는 아직 그 맛을 기억하고 있을까? 그 편지들은 마른 손끝에서 시처럼 피어났고 그녀의 외로움은 조금씩 이야기로 바뀌어갔다. 3장 소년과의 만남. 어느 날 오후 낡은 옥상문이 덜컹 열렸다. 배달 상자를 든 한 소년이 나타났다. 할머니, 여기 택배요. 근데 진짜 여기서 사세요? 소년은 놀라움 반, 걱정 반의 눈빛이었다. 그래, 여기가 내 집이지. 세상에서 제일 높은 정원이라네. 그 말에 소년은 웃었다. 그날 이후 소년은 자주 들렀다. 우유를 올려다주거나 화분에 물을 뿌려주기도 했다. 할머니는 오랜만에 누군가에게 밥을 지어주었다. 4장 구름 아래의 약속. 여름이 깊어갈수록 도시의 하늘은 탁해졌지만 옥상 위의 정원만은 유난히 푸르렀다. 소년은 학교 과제 때문에 잠시 오지 못했고 할머니는 다시 편지를 쓰기 시작했다. 이 아이는 나를 다시 세상과 연결시켜줬다. 아마 하늘이 보내준 선물일지도 모르겠구나. 그녀는 마지막 편지를 적으며 이 편지는 언젠가 그 아이가 찾을 거야 하고 생각했다. 바람이 불어왔고 편지 한 장이 공중으로 흩날렸다. 편지는 도시 위를 떠돌며 반짝였다. 5장 황혼의 행복. 몇 주 뒤 소년이 다시 나타났다. 손에는 작은 상자가 들려 있었다. 할머니, 이거요. 우리 엄마가 드리래요. 꽃이래요. 그녀는 눈가가 젖었다. 고맙다. 이 씨앗은 꼭 피워야겠다. 그날 이후 할머니의 정원엔 빨간 꽃이 하나둘 피어났다. 그리고 마지막 편지 한 장이 남겨졌다. 사랑하는 이들에게, 내가 떠난 뒤에도 하늘을 보면 꼭 이 옥상 위의 꽃들을 기억해주렴. 나는 행복했단다.
바람은 그 말을 품고 하늘로 올라갔다. 그녀의 의자는 비어 있었지만 꽃들은 여전히 햇빛 아래 반짝이고 있었다. 헤드폰 엔딩 내레이션, 영상형 마무리 멘트. 삶의 끝에서 피어난 한 송이 꽃. 그것이 바로 행복의 다른 이름이었다.